최근 들어 간간이 들려오던 루마니아 전차 도입 사업 소식에서 마침내 한국이 확실히 승기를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루마니아는 지난 일월 한국까지 찾아와 K2 흑표를 비롯한 한국 무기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이때 한국 내에서는 루마니아가 폴란드에 이은 새로운 빅딜의 기회라고 생각해 이 사업에 큰 기대를 걸었었는데요. 그것도 잠시 루마니아가 돌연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를 구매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기대를 배신당하고 말았습니다. 루마니아 사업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이 이때 한국이 사업을 따내지도 못했으면서 또 헛바람만 들이켰다며 실망해버렸었죠. 그런데 이것은 오해였다는 것이 최근 밝혀졌습니다. 루마니아는 에이브람스의 구매를 발표하고 나서도 K2 도입을 위한 밑준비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사정을 모르는 한국의 네티즌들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이냐, K2는 탈락시켜놓고 군수지원은 맡아서 하려는 것이냐 등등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많았었는데요. 최근 한 군사매체가 방위사업청에 문의해 알아낸 바로는 루마니아가 현재 사백 대 규모의 K2 흑표를 도입하기 위해서 한국과 막판 협상을 하는 단계에 있다는 것이 마침내 알려졌습니다. 즉 K2가 에이브람스에 밀려 탈락한 것이 아니라 루마니아는 두 전차를 모두 살 계획이며 에이브람스 관련 계획이 단순히 먼저 발표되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한국의 K2는 또 다른 대규모 수출을 성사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근래 들어 루마니아가 한국 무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던 시점은 지난 일월입니다. 당시 루마니아군 관계자들은 잇따라 한국을 찾아와서 한국의 무기들을 둘러보고 생산 공장을 견학하기도 했는데요. 이때 루마니아는 우크라이나의 구십 티 칠십이 전차 육십여 대를 공여해버린 마당이라 전력을 시급히 보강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기총국장과 군자원실 부실장 등 장성급 고위 관계자들이 국내 유수의 방산기업의 생산공장을 쭉 둘러보더니 조만간에는 루마니아 대통령까지 한국을 찾을 것이라고 예고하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루마니아는 자국 전차 사업에 참여할 업체들을 모집했습니다. 루마니아 측이 보여줬던 관심으로 자신감을 얻은 한국은 여기에 당당히 출사표를 던졌고 그 규모는 오백여 대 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K2의 생산업체인 현대로템은 당초에는 수출을 추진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자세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그 규모는 미정이라고 말을 아꼈는데요. 그러나 다른 소식통을 통해서 현대로템 내부에서 결정된 K2 수출 목표 물량은 오백 대 수준이며 노르웨이 수주에 실패한 것을 만회하기 위해 노력하는 분위기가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전 수출 실적인 폴란드 계약에 비추어 계산해보면 K2 오백 대는 환산 금액 십조에서 십이조에 달합니다. 금액 규모가 규모인 만큼 루마니아 측에서 다른 조건을 제시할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않고 있다고 내부 소식통은 말했는데요. 업계에서는 루마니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방한한 후에 수출 계약 여부가 발표될 것으로 여기고 있었는데 그 시기는 삼월 아닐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루마니아 전차 사업에 대한 전망은 매우 낙관적이었습니다. 노르웨이와는 달리 루마니아는 독일한테 정치적으로 지고 갈 부분도 없었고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전차에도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 관심이 있었다고 해도 독일이 노르웨이 수주 물량 이상을 소화할 수도 없었고요. 내버려둬도 한국이 어련히 이길 수 있는 사업으로 여겨졌고 별다른 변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비보가 들려왔습니다. 루마니아가 미국의 엠원 에이브람스 전차 오십사 대를 도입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루마니아 국방부 관계자가 외신에 밝힌 바에 따르면 루마니아는 중고 에이브람스를 도입해서 현대화 개수를 거쳐 사용할 예정이며 나토 군 편제 기준 한 개 대대 분량인 오십사 대를 미국으로부터 사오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에서는 또 김칫국만 마시고 수출에는 실패했다는 목소리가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엠원 에이브람스가 비싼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고 루마니아가 전차 도입 예산을 케이투에 투자하는 대신에 더 비싼 전차를 더 적게 도입하기로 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었죠. 루마니아가 툭 터놓고 말해서 무기 예산을 흥청망청 쓸 수 있는 부국은 아닌 만큼 루마니아 전차 사업은 미국에 밀려나서 한국의 손을 떠났다는 인식이 퍼져나갔습니다. 그 뒤로 한동안 루마니아 소식이 전해진 바가 없기도 했고요. 그런데 지난 십사일 간만에 루마니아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루마니아가 한국과 미국에 각각 탄약 공장 건설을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플로린 스퍼타루 루마니아 경제부 장관은 필요한 예산을 이미 확보했으며 한국, 미국과의 파트너십 역시 이미 논의가 마무리됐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어리둥절한 소식이었습니다. 케이투는 이미 에이브람스에 밀려나서 탈락했을 텐데 탄약 공장은 만들어서 무엇하느냐는 것이죠. 그런데 탄약 공장 소식이 전해진 다음 날 이랬던 분위기가 단번에 반전됐습니다. 누군가 다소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이는 탄약 공장 건설 소식에서 대중에 알려지지 않은 무언가의 뒷이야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냄새를 맡은 것입니다. 십오일 한 군사 전문 매체는 단독으로 방사청과 루마니아가 K2 흑표 사백 대의 계약을 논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탄약 공장에 관련해서 방사청 내 소식통에 사업의 진행 상황을 문의한 결과 루마니아는 여전히 케이투의 도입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수량은 다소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사백 대 규모까지는 염두에 두고 협의 중에 있다는 사실을 귀뜸해줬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자 의문점들이 해결되기 시작했습니다. 루마니아는 처음부터 K2 흑표를 탈락시킬 생각은 없었습니다. 단지 수출 계약건의 발표를 대통령 방한 시기에 맞춰서 하기 위해 공식화하는 것을 미뤄왔을 뿐이고 물밑에서는 계약이 된 것을 전제로 준비를 착착 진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탄약 공장 역시 한국과 미국에 동시 요청한 이유가 엠원 에이브람스와 K2 흑표를 양쪽 모두 도입해 운용하는 투트랙 전략을 취할 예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투트랙 전략은 사실 폴란드가 좋은 선례입니다. 폴란드 역시 우크라이나의 전차를 지원한 보상으로 미국으로부터 엠원 에이원 사양 에이브람스 백십육 대를 공여받았고 여기에 추가해 엠 원 에이 투 사양의 최신형인 에스이피 브이 쓰리 에이브람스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백오십 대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부터는 구백팔십 대의 K2 흑표를 구매했죠. 폴란드가 구상 중인 전략은 이 두 종류의 전차로 일종의 high-low mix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High-low mix는 공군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개념인데요. 소량의 고성능 기체와 대량의 중간급 기체를 조합한 편제를 짜서 전력의 양과 질을 동시에 챙기면서도 도입 비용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세계 여러 나라의 공군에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를 육군 편제에 접목해서 에이브람스 소량과 K2 흑표 대량으로 이러한 high-low mix를 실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전차로 할 경우에 전투기와 다른 점은 로우급을 담당하는 K2 흑표가 성능적인 면에서 에이브람스에 부족할 게 없다는 점입니다. 즉 성능 격차를 기준으로 하이급과 로우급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저 도입 비용 차이로 많이 사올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뉜 것이죠. 그리고 아무래도 폴란드의 요구사항상 전투 중량이 늘어나든 말든 장갑 두께만큼은 무식하리만치 두껍게 만든 에이브람스가 방호력 요구 조건에서는 더 부합하는 만큼 폴란드는 에이브람스를 하이급으로 배치해 적의 집중 공격을 받아내고 실질적인 공격은 성능에 모자람이 없고 수량도 많은 케이투에 의존하는 방식을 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루마니아도 이 방식을 똑같이 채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차 도입 사업에서 굳이 에이브람스와 K2 흑표를 함께 구매한 것은 한정된 예산으로 폴란드식 high-low mix를 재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만 현재 공개된 정보인 사백 대 규모에는 여전히 물음표가 떨어지지 않는 상태인데요. 이유의 지원금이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던 폴란드와는 다르게 루마니아는 이 정도의 대규모 자본금을 어떻게 수급할 수 있는지 잘 와닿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한테서 에이브람스를 구매할 정도의 신뢰관계가 있다는 점에서 비롯해 현재로서는 국채를 이용할 것이라는 예상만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당초 현대 로템이 목표하던 오백 대가 에이브람스 도입분 오십사 대로 인해서 무려 백 대나 깎여나간 사백 대 분량이 되었다는 점에서 이번에 공개된 수량 역시 그다지 신뢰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많이 팔 수 있다면야 틀림없이 좋겠지만 현재로서는 수출 자체가 성사되느냐 마느냐가 수량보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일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번에 케이투의 수출이 성사된다면 루마니아로 가는 K2 물량은 비교적 가까운 폴란드 공장에서 처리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폴란드 수출 성공으로 얻은 가장 고무적인 선순환인데요. 한국에서는 기술만을 제공하고 유럽 현지의 생산 전초기지에서 무기와 군수품을 전부 만들어 유럽 전역으로 공급하는 시스템이 처음으로 가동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수출 실적과 로열티를, 생산국은 현지 고용에 더불어 튼튼한 국가 안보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역할은 폴란드나 루마니아가 아니라 노르웨이가 독식할 수도 있었습니다. 케이투를 탈락시키지만 않았다면 말이죠.
최근에 노르웨이는 K2 대신 선택한 레오파르트 투 전차의 납기 일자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예상한 그대로 레오파르트 투 납기는 기약이 없었고 노르웨이는 속절없이 이만 깨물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노르웨이가 받아든 납기 일자를 보고 레오파르트 투를 염두에 뒀던 나라들이 학을 떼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죠. 노르웨이가 이처럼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하는 동안 한국은 수출 실적을 쌓으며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루마니아 대통령의 방한 소식과 더불어 들려올 K2 흑표의 수출 규모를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